안녕하세요, 깜장만두입니다. 오늘은 배틀그라운드와 카카오의 콜라보레이션 스킨이 출시되어 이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카카오 프렌즈가 배틀그라운드 전장으로 투입되었습니다. 카카오 프렌즈는 라이언, 어피치, 네오, 튜브가 나왔습니다. 다양한 스킨과 함께 emote도 출시되었는데요. Ultimate Bundle을 구매하셔도 튜브 무브와 네오의 광란의 밤 emote는 별도 구매하셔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시죠. 먼저 라이언 세트입니다. 가격은 이천사백구십 G코인인데요. 아니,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지금 당장 지갑을 열어버리고 싶은데요. 가방 스킨도 함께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니, 이거 용량만 아니면 일 렙 배낭만 메고 다니고 싶은데요. 일 렙 배낭이 어, 유독 제 취향이에요. 뭐 그렇다고 이 레벨, 삼 레벨 가방 퀄리티가 떨어지느냐? 어, 그것도 아닙니다. 아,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저는 카카오 프렌즈 중에서 라이언을 가장 좋아합니다. 핸드폰 케이스를 사도 라이언 케이스를 사고요. 저의 침대 침구류는 라이언 침구류 풀세트로 깔려있을 정도로 어, 그 정도로 라이언을 좋아합니다. 어, 미쳤습니다. 미쳤어요. 자, 다음은 어피치 세트입니다. 가격은 이천사백구십 G코인으로 라이언 세트와 동일한 가격인데요. 음, 어피치 세트는 라이언 세트와는 다르게 어, 인형탈은 아니지만 아, 그래도 전부 인형탈 세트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그래도 가방은 라이언 세트만큼 잘 나온 것 같은데요. 그리고 어피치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핑크를 좋아하신다면 무조건 구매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네, 디자인과 색깔입니다. 제가 또 핑크색을 좀 남다르게 좋아하긴 합니다. <laughs> 리본 어피치도 있고요. 자, 다음은 튜브 세트입니다. 가격은 천이백사십 G코인인데요. 아, 튜브 세트도 뭐 나름, 뭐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앞에 세트에 비하면 좀 구성도 그렇고 가격이 가방 스킨이 포함되지 않은 가격이라지만 좀 비싸다는 느낌이 확 드네요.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오 세트입니다. 가격은 튜브 세트와 동일하게 천이백사십 G코인인데요. 앞에 튜브 세트보다는 스킨이 잘 나온 것 같긴 한데 이거 이 후드 쓰면 머머리 되는 거 이거 진심 어떻게 안 되나요? 아니 뭐 셔컷이나 어, 단발은 이해를 하겠는데 장발 캐릭터도 이렇게 머머리가 돼버리는 이거는 좀 그래도 뭐 전반적인 디자인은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음은 emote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승리 댄스 튜브 무브인데요. 어, 앞으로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스킨인 것 같습니다. 자, 무한 반복이고요. 다음은 네오의 광란의 밤 emote입니다.
역시 무한 반복입니다. 자, 카카오 프렌즈 얼티밋 번들을 구매하시면 모든 상품과 함께 보너스 아이템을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얼티밋 번들의 보너스 상품 함께 보실까요? 먼저 라이언 프라이팬입니다. 아니 미쳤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이 수줍어하는 라이언 좀 보세요. 아 정말 이거 아이 구매 욕구를 마구마구 이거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지? 아니 안쪽에 발바닥도 찍혀있어. 이거 라이언 프라이팬 때문이라도 얼티밋 번들을 사야겠는데요. 오호. 자, 다음은 라이언 강림 낙하산, 라이언 강림, 라이언께서 배틀그라운드의 전장에 강림하셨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아니 이거 낙하산 끝판왕 아닙니까? 이거? 이거 무조건 이 낙하산만, 저는 이 낙하산만 메고 다닐 것 같네요. 이제 너무 좋은데요? 아주 만족스러워요. 좋아요. 자, 카카오 프렌즈의 스프레이 사 종입니다. 어피치의 깜짝 보급, 네오의 반가운 한달음, 라이언의 치킨 댄스, 시무룩한 튜브. 어, 어 잠깐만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보너스 상품에 emote 이 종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완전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자, 라이언 하트 세레머니 무한반복입니다. 무한반복. 마지막으로 대망의 하이라이트, 어피치 하트 세레머니. 아, 제 취향을 너무 정확하게 저격을 당했는데요. 이번 달도 조금 배고픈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카카오 프렌즈 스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오전 열한 시까지 판매가 된다고 하니 구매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근데 잠깐 놓고 가신 거 있지 않나요? 하트. 요거 흘리고 가신 것 같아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테다.